삼공구공부동산 임소장이 간다. 네, 코로나십구 거리단계 해제로요, 대부도 펜션 예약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는데요. 예, 구월달까지 주말에는 예약이 없다고 하니까요, 꼭 빨리 좋은 펜션 예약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대부도 임소장이 도착한 곳은요, 바다향기 가득한 대부도 펜션 부지입니다. 보시면 탁트인 시야가 대부도 바다와 그 다음에 충남 당진까지 보이는 확 터져 있는 시야를 갖고 있는 곳인데요. 바닷가 앞에 펜션 부지라요, 최고의 펜션 부지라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바다 보이는 펜션들은 여러 군데 많잖아요. 하지만 바닷가 펜션은 예, 없는 거 아시죠? 그래서 한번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눌러주시고요. 이제부터 같이 이 펜션 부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도 시내하고는요, 십 분 정도 거리라서 시내 이용이 편리합니다. 대부도 초입하고는 약 구 점 오 킬로미터 거리이며 서울하고는 약 한 시간대 지역입니다. 이 토지의 경계와 면적을 보시면요, 일 번은 약 이백삼십 평이며 이 번과 삼 번은 약 백칠십이 평, 도로 지분이 포함된 면적입니다. 지목은 임야하고 도로로 되어 있습니다. 토목은 안 되어 있지만요, 크게 토목공사는 필요하지 않을 듯 합니다. 건축허가는 있습니다. 주목할 점은 일부 국유지 부분이 있어 가지고요, 활용이 가능할 것 같고요. 바닷가 앞이라 최고의 펜션 부지라 자부합니다. 자연녹지 지역이야 건폐율이 이십 퍼센트, 용적률은 팔십 퍼센트입니다. 네, 좋아요, 구독, 알림 눌러주시고요. 외부 현황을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외부 현황은요, 인근 펜션들이 모여 있어 상당히 펜션 부지로 좋을 것 같고요. 산책로가 있어 가지고 펜션 부지로도 최고입니다. 도로는 포장 도로로 약 사 미터로 마을 도로로 사용 가능합니다. 큰 도로하고도 거리가 가까워서 인접성이 좋은 것 같습니다. 또한 산이 있어 가지고요, 시원하고 상쾌한 공기, 그리고 피톤치드 가득하고요, 바다에서 나오는 오존까지 너무 힐링할 수 있는 곳이라고 자부합니다. 대도변에 버스가 있어 가지고요, 버스 이용이 가능합니다. 창업으로 좋은 대부도 펜션 하실 분들은 주목해 주시고, 아늑하고 편안한 대부도 바닷가 펜션 부지 보러 오세요. 네, 영상 잘 보셨나요? 예, 뒤에 보시는 바와 같이 예, 펜션들이 두 채가 지금 삼 층으로 건축되고 있습니다. 예, 이분들도 예, 펜션 지금 하고, 하고 계신 분들인데요. 또 한 채 지어가지고 하십니다. 펜션 수익률, 수익률이 상당히 좋아지고 있습니다. 약 뭐 천만 원 정도, 월 천만 원 정도 수익이 나온다고 하니까요. 예, 창업, 예, 펜션 창업 하실 분들은 예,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말에 이, 삼 일 정도 일하시고요. 평일에도 편하게 일할 수 있는 펜션 창업 한번 알아보시고요. 대부도 펜션 부지 급매 예, 구하실 분들은 미리 오셔서 상담 받아보세요. 예, 좋은 거 나올 때 따로 연락도 드립니다. 예, 임 소장에게 미리 연락하시고 예약 방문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좋아요, 구독, 알림 눌러주시고요. 바로 상담하러 예약 한번 잡아보십시오. 예, 감사합니다.